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우입니다. 올해 예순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건 요즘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낙이었던 독서를 계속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생 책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것을 좋아해서 동네 도서관이 제 놀이터였죠. 고등학교 때는 국어 선생님이 되고 싶었지만 집안 형편이 어려워 대학에 진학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해 인쇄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선생님은 되지 못했지만 책과 관련된 일을 한다는 사실에 만족했죠. 그렇게 삼십 대 초반까지 인쇄소에서 일하다가 전자출판이 시작되면서 컴퓨터 관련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때부터 디지털 인쇄 분야로 전환해 출판사의 디지털 인쇄 담당자로 일했습니다. 그 덕분에 평생 책을 가까이 할 수 있었고 퇴직한 지금도 하루에 한두 시간은 꼭 책을 읽었습니다. 제 아내 김미숙은 저보다 두 살 어린 예순여섯 살입니다. 아내는 저와 달리 활동적인 성격이라 퇴직 후에도 집에 있는 것을 못 견뎌해 아파트 단지 내 작은 카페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주 이십 시간 정도 일하면서 월 팔십만 원 정도 받는데 그마저도 즐겁다고 하네요. 우리 부부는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었습니다. 아들 이승민이는 서른여덟 살로 아이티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미 결혼해서 손주도 한 명 있어요. 저희 부부는 출판 관련 일과 초등학교 행정실에서 근무하며 그럭저럭 안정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특별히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검소하게 살았고 내 집도 마련했죠. 삼십오 년간 일하고 사 년 전에 퇴직했을 때 퇴직금으로 일억 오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출판사 사장님이 오래 일한 공로를 인정해 조금 더 주신 거라고 했는데 참 감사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월 백이십팔만 원 정도 받고 있고 아내도 팔십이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내의 파트타임 수입까지 합치면 월 이백구십만 원 정도의 고정 수입이 있어 생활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퇴직금 중 일부는 아들 결혼할 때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은행에 예금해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후 생활이 평온했는데 삼 개월 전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시력이 급격히 나빠진 겁니다. 원래도 노안이 있어서 돋보기 안경을 쓰긴 했지만 최근에는 그마저도 소용이 없더군요. 책을 볼 때 글자가 흐릿하게 보이고 눈이 쉽게 피로해졌습니다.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심해져서 한 시간만 책을 읽어도 눈이 너무 아프고 두통까지 생겼습니다. 결국 동네 안과에 가봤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황반변성 초기 증상이 있다고 하시더군요. 더 정밀 검사를 해보자고 큰 병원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받으니 습성 황반변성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이 치료하지 않으면 시력이 계속 나빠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주사 치료를 권하셨는데 눈 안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너무 놀랐습니다. 눈에 주사를 넣는다니 상상만 해도 아찔했죠. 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 번 주사 치료에 사십만 원 정도 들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매달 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완치되는 것도 아니고 진행을 늦추는 효과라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여보, 오늘 병원에서 습성 황반변성이라는 진단을 받았어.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게 뭔데? 심각한 거야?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눈 질환인데 치료 안 하면 시력이 계속 나빠진대. 그런데 치료 방법이 눈에 직접 주사를 놓는 거래. 비용도 한 번에 사십만 원 정도 들고 매달 맞아야 한다고 했어. 아내는 잠시 침묵하더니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럼 치료 받아야지. 돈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그동안 아껴 살아온 게 이럴 때 쓰려고 그런 거 아니겠어? 아내의 말에 마음이 조금 놓였지만 여전히 걱정이 컸습니다. 그래도 매달 사십만 원씩이면 일 년이면 거의 오백만 원 가까이 들 텐데. 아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하는 거야. 건강이 최우선이지. 당신이 책 못 읽게 되면 얼마나 괴로울지 내가 잘 알잖아. 아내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여전히 부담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들은 바로 다음 주말에 오겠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주말이 되어 아들이 집에 왔을 때 자세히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아들은 인터넷으로 이미 황반변성에 대해 공부해 왔더군요. 아버지, 습성 황반변성은 초기에 치료하면 시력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대요. 무조건 치료 받으셔야 해요. 제가 비용 걱정을 하자 아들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치료비 도와드릴게요. 아버지가 건강해야 저희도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요즘은 치료 기술도 많이 발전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가족들의 지지 덕분에 용기를 내어 치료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첫 주사 치료 날 정말 무서웠습니다. 눈에 주사를 맞는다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기도 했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마취 점안액을 넣어주셔서 생각보다 통증은 심하지 않았습니다. 주사 후에는 이틀 정도 눈이 불편했지만 곧 적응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을 방문해 주사 치료를 받았고 삼 개월이 지나자 시력이 조금씩 안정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예전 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완전히 시력을 잃을 거라는 두려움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제적인 부담이었습니다. 매달 사십만 원의 치료비가 적지 않은 부담이 되었고 교통비와 약값까지 합하면 월 오십만 원 가까이 들었습니다. 삼 개월 치료를 받고 난 후 의사 선생님께서 이제부터는 육 개월에 한 번으로 주사 간격을 늘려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조금 안심이 되었지만 여전히 부담은 컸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시각장애인 관련 상담을 해준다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호기심에 방문해 봤더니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거기서 노인 의료비 지원 제도에 대해 알게 되었고 상담사분이 신청 방법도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분의 도움으로 신청했더니 실제로 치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큰 금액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번 치료에 십오만 원 정도 지원을 받을 수 있어 부담이 조금 줄었습니다. 또한 복지관에서 저시력자를 위한 독서 보조기기를 대여해 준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확대 독서기라는 것인데 책이나 신문을 넣으면 글자를 크게 확대해서 화면으로 보여주는 장치였습니다. 한 달 동안 무료로 대여해 볼 수 있다고 해서 집에 가져와 사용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사용법이 서툴러 답답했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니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확대 독서기 덕분에 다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눈의 피로도 훨씬 줄었습니다. 한 달 대여 기간이 끝나갈 무렵 고민이 되었습니다. 구매하고 싶었지만 가격이 백오십만 원 정도로 부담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여 기간을 연장해 달라고 요청했는데 담당자분이 중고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다른 분이 사용하던 것을 반납했는데 상태가 양호하고 칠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고민 끝에 중고 확대 독서기를 구매하기로 결정했고 아들이 절반 정도 비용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 확대 독서기는 제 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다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심지어 신문도 볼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물론 예전처럼 오랜 시간 책을 읽지는 못했지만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충분히 독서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복지관에서 저시력자를 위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시력이 좋지 않은 노인들이 모여 오디오북을 함께 듣는 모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오디오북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지만 한번 참여해보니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성우들의 감정이 담긴 낭독이 책의 또 다른 매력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오디오북 모임의 단골이 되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박철수 씨라는 분과 특히 친해졌는데 그분은 저보다 더 심한 시력 저하로 거의 책을 볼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오히려 저보다 더 밝고 긍정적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눈이 안 보이면 귀로 듣고 손으로 느끼면 되지요. 인생은 적응의 연속이니까요. 그분의 말씀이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시력이 나빠진 것은 분명 불행한 일이지만 그것이 제 삶 전체를 불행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나면서 저는 점점 새로운 상황에 적응해 갔습니다. 확대 독서기와 오디오북은 제 독서 생활을 계속할 수 있게 해주었고 복지관에서 만난 새 친구들 덕분에 사회적 관계도 오히려 더 넓어졌습니다. 시력 저하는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이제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제 삶의 일부로 수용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손주가 놀러왔을 때 제가 오디오북으로 동화를 들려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읽어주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어요. 손주의 순진한 말에 웃음이 났습니다. 아이의 눈에는 오디오북이 그저 새롭고 재미있는 것일 뿐이었으니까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새로운 기쁨을 가져다 주기도 하는구나. 최근에는 복지관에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스마트폰 활용 교육에도 참여했습니다. 스마트폰의 음성 지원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과 전자책 앱 사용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반복해서 연습하니 이제는 제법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전자책을 읽을 수 있게 되면서 선택의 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종이책은 확대 독서기로 보고 이동 중에는 오디오북을 듣고 집에서 가볍게 읽고 싶을 때는 전자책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 상황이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시력 저하로 인한 불편함은 있고 주기적인 병원 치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처음 진단받았을 때의 절망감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제 상황에 맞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았으니까요. 오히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기술을 배우며 다양한 독서 방법을 알게 된 것은 예상치 못한 선물 같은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의 지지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함께 동행해 주었고 아들은 경제적 지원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얼마 전 아내와 함께 산책을 하다가 문득 물었습니다. 여보, 내가 시력이 이렇게 나빠지면 당신에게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아내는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아왔는데 이 정도 일이 뭐가 대수야. 당신이 건강하게 오래 옆에 있어주는 게 더 중요해. 아내의 말에 코끝이 찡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노후에 찾아온 시력 저하는 분명 큰 위기였지만 그 위기 속에서 가족의 사랑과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것은 축복이었다는 것을. 책을 읽는 방식은 바뀌었지만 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즐거움은 여전히 제 삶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복지관 오디오북 모임에서 만난 시력을 완전히 잃은 김병훈 씨의 말이 생각납니다. 눈이 보이지 않게 된 후에야 비로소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그저 멋진 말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의미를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시력 저하라는 장벽이 생겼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방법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하게 되었으니까요. 지금 제 노후 생활은 예상했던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덜 가치 있거나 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다를 뿐입니다. 만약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이 있다면 희망을 잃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력이 나빠진다고 해서 독서의 즐거움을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확대 독서기, 오디오북, 전자책 등 다양한 대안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복지기관 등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이제 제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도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며 살아가는 방법을 말이죠. 오늘도 저는 확대 독서기로 책을 읽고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는 속도는 예전보다 느려졌지만 책 속에서 느끼는 기쁨은 여전합니다. 아마 앞으로도 시력은 더 나빠질 수 있겠지만 저는 계속해서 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할 것입니다. 방법은 달라져도 독서의 즐거움은 계속될 테니까요. 노후에 찾아온 시력 저하와 함께 살아가는 법. 저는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삶은 계속된다는 것. 그리고 그 삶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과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